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로보 및 기계업종 분석만 2000개 이상 진행한 멘토 박태혁입니다. 자, 오늘은 롯데이노베이트 볼 건데, 롯데이노베이트 아마 이름이 좀 생소하실 겁니다. 롯데이노베이트가 사명이 변경된 거예요. 원래 이제 롯데정보통신이에요. 롯데정보통신에서 롯데이노베이트로 사명을 변경을 하면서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종목 이름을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사명 변경이 진행이 되면서 롯데정보통신을 아셨던 분들은 롯데이노베이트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잠정 실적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잠정 실적이 그렇게 매우 긍정적으로 나오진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신규 산업에 대한 부분들 투자들 때문에 긍정적이지 못했다라는 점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그럼 1분기 자체의 실적이 부진이었지만 우리가 연간으로 보거나 이제 신규 산업에 대한 투자로 인해서 우리가 2분기, 3분기, 4분기를 좀 바라봤을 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인가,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전기차 충전 인프라 성장 모멘텀과 메타버스 사업 성장 모멘텀이 있으니 해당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요, 저희 데이업에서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전 종목 모두 꾸준히 추적하고 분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롯데이노베이트, 롯데정보통신이 과거에 강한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줬던 건 메타버스 관련돼 가지고 투모로우랜드랑 이제 차세대 메타버스 페스티벌에 대한 독점 계약 소식이 나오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주고 나서 주가가 되돌림이 나오면서 현재 해당 상승 이전 주가까지 좀 내려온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해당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실적 먼저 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잠정 실적이 지금 30일 날 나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보시는 게 2024년 1분기 실적, 그리고 작년 4분기 실적, 그리고 전년 동기, 작년 1분기 같은 동기를 비교해보는 실적인데, 그 부분에서 내려서 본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매출을 먼저 볼 수가 있겠죠. 매출을 볼 때 전분기 대비에 마이너스 20% 매출액이 감소를 했고, 전년 동기 대비에는 2.1% 매출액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영업이익을 봤을 때 작년 4분기 대비해 이 올해 1분기가 마이너스 50%, 거의 반토막이 났죠. 전년 동기 대비해 계산을 해봐도 마이너스 24%가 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 부분들도 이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요번에 당기순이익, 그리고 작년 4분기, 그리고 2023년 1분기 전년 동기 대비 봤을 때 이제 마이너스 61%, 마이너스 35%로 하락을 했죠. 즉 이제 작년 동기 대비해 매출액은 좀 올라왔지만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 적자가 좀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한 작년 4분기 대비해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내려온 모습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해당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내용들을 우리가 좀 본다라고 한다면 1분기 실적이 컨센서스보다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외형을 볼 때 그룹사 이제 관련 매출 자체가 좀 정체가 됐지만 우리가 EV시스 종속회사인 이 EV시스가 성장을 하면서 전년 대비의 소폭 조금 올라온 모습을 그래도 보여줍니다. 영업이익은 이제 자회사가 신규 사업을 진행하고 투자 비용이 집행이 되면서 적자폭이 좀 확대가 되어서 시장 기대치보다 하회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2분기에는 EV시스에 대한 매출이 성장으로 인해서 적자폭이 감소하면서 수익성이 괜찮아질 것이다라는 예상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차 충전 인프라와 메타버스 사업의 미래 성장 모멘텀으로 2024년 2분기부터 4분기까지 좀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롯데이노베이트, 롯데정보통신에 대해서 이제 연간 예상 컨센을 좀 본다라고 한다면, 연간 재무로 좀 봤을 때는 이제 2023년보다 4년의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올라올 것으로 예정이 되고 있고, 1분기는 이제 투자에 관련된 비용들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이랑 영업이익이 긍정적이지 않게 나왔다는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올해 연간으로 25% 이상 큰 성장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최근 청주에 이 롯데 EV시스에 관련돼 가지고 이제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청주에 새로운 스마트 팩토리 전기차 공장을 개설을 해서 전기차 충전기 생산 능력이 2배 이상 증가할 것, 그리고 롯데 렌터카, 롯데 오토리스 등 그룹 계열사의 관련 사업들을 확대해 나가면서 도심 인접 지역의 충전 거점 그리고 상용화 서비스를 다양하게 확장할 계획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매출 성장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한 이제 글로벌 시장 확장을 위해서 북미 그리고 태국, 인도네시아에서 사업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유럽의 통합 인증이라고 CE 있습니다. 이 통합 인증을 획득을 했으면서 미국과 일본의 다양한 충전기 인증을 획득할 예정이죠. 자, 보시면은 관련된 기사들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롯데 정보통신 주가가 올라왔다. 전기차 충전기 EV시스 해외 진출 기대. 이 해외 진출에 대한 부분들의 베이스로 해당 부분들에 대해서 뒷받침되는 근거는 유럽의 CE 인증을 획득을 했고, 그리고 미국 그리고 일본에도 인증을 하는 것들이 목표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들의 인증만 진행이 된다면 태국, 인도네시아뿐만 아닌 미국 그리고 일본에도 충전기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매출 성장을 견인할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메타버스입니다. 자, 메타버스 사업을 진행하는 자회사 칼리버스가 CES 2024에서 웨스턴 지역에 뮤직 페스티벌을 개최하는 투모로우랜드와 독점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죠. 그 부분 때문에 롯데이노베이트가 이만큼 상승을 해줬어요. 뭐 과거부터 이제 상승했을 때부터 나왔었던 이야기인데 그 기사를 한 번만 더 같이 한번 본다고 한다면 보이죠? 롯데정보통신 이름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롯데이노베이트 자회사인 칼리버스가 투모로우랜드랑 독점 파트너십 계약, 요거 때문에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다시 주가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하반기부터 차세대 메타버스 페스티벌 관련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고, 그리고 그 기대감에 대한 내용들이 빠지면서 주가가 다시 내려왔는데, 다시 한번 이번에 해당 부분들에 대해서 실적이 하반기부터 나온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주가 상승에 대한 견인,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EV시스에 대한 공장 증설과 함께 매출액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2023년 대비 매출액이 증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긴 시간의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확실히 이제 해당 페스티벌 독점 계약 때문에 주가가 상승한 그 이전 주가까지 내려와 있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대부터 바로 밑에 있는 매물대 라인들까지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볼 때 좀 담을 만한 매물대에서 이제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들이라고 확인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장기 이평선들은 모두 깨고 줄줄 흐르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 이 5일선만 다시 올라타면서 올라오는 장기 이평들을 좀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인다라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현재 주가가 좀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본다라면은 좀 괜찮게 현재 가격대는 좀 매력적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연간 재무로 봤을 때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꾸준하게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재무적인 실적적인 부분들에서 문제가 없어서 오히려 해당 내려오는 현재 가격대를 우리가 매력적으로 바라보면서 좀 싼 가격에 롯데이노베이트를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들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